저는 목사이다 보니까 우리 성도들의 장례를 집례하거나 혹은 가족 친지들의 장례의 문상을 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서 보면 연세가 많으셔서 자연사 하신 분들도 있지만은, 그러나 비교적 젊은 시절에 사고나 혹은 병으로 죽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제가 장례를 집례한 고인 중에 가장 나이가 어린 사람이 5살이었어요. 유치원 차에 치여가지고 죽은 아이인데, 그 아이를 장례 치르는데 그 슬픔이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장례를 집례하면서 느끼는 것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거리가 그렇게 먼 것은 아니다 하는 겁니다. 젊었다고 그래서 죽음이 멀리 있는 것도 아니다 하는 겁니다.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그 거리가 멀지 않더라는 겁니다. 늘 죽음이라는 것이 내 가까이 있더라 하는 것을 자주 느끼게 됩니다. 사실 사람들은 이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음이 늘 가까이 합니다. 어떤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얼마 안 있어서 죽기도 하고, 또 어떤 젊은이는 사고로 죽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늘 죽음이 가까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 역시 태어날 때부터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 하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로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녀들을 많이 낳다 보니까 갈수록 인구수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로 왕이 이스라엘 이 백성들이 나중에 반란을 일으킬까 봐 큰 위협을 느낀 겁니다. 그래서 바로가 어떤 명령을 내리는가 하면 아주 잔인한 명령을 내립니다. 어떤 명령인가 하면은 출애굽기 1장 22절에 보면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져라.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면은 살려주라.
만약 제가 그 시절에 태어났다면 죽었겠죠. 아들이니까. 이런 무서운 시대에 모세가 태어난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대로 모세는 죽었습니까? 살아남았습니까? 살아남았죠. 어째서 모세가 살아남았는가? 오늘 본문이 우리 그 이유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선택한 이유는 오늘 세례식을 거행을 했습니다. 세례와 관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또 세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세례가 어떤 의미인가? 죽음에서 다시 사는 것이 세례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죽음에서 구원받는 확신을 더 공고하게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째, 하나님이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뭔가? 첫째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애굽의 바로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기가 태어났을 때 아들이면 죽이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이런 무서운 상황에서 모세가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모세의 부모는 이 어린 아기 모세를 바로 죽이지 않고 몰래 숨겨서 키웁니다. 그런데 아무리 몰래 키웠지만 석 달 이상을 숨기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어서 나일강에 버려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누구나 거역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만약에 아이를 버리지 않고 계속 키웠다가는 온 가족들이 다 몰살을 당하는 더 끔찍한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 아기를 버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누나 미리암이 3개월 된 어린 아기 모세를 나일강에 던지기 위해서 갔습니다. 그런데 아기를 어디다가 담았는가? 자, 3절에 한번 봅시다. 3절에 보면 더 섬길 수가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자, 어디에 담았습니까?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었다. 왜 아기를 갈대 상자에 담아서 버렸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그 아이를 바로 나일강에 던져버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눈앞에서 그 아기가 죽는 걸 보잖아요.
그 아이가 수영을 할 수 있겠습니까? 뭐 살려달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아기를 나일강에 던지는 순간 그 아기가 그냥 그 물속에 구르르르 이렇게 잠기면서 죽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보겠습니까? 그걸 어떻게 보겠습니까? 도무지 아기가 죽는 것을 볼 수가 없지요. 그래서 갈대 상자에다가 넣어서 강물에 띄우면 그래도 죽는 것을 최소한 보지는 않는 겁니다. 갈대 상자가 강물에 흘려서 흘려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당장 죽는 것은 보지 않는 겁니다. 자료에 의하면은 이 갈대 상자에 넣어서 나일강에 버려진 아기가 하루에 200 내지 300명의 아이가 버려진다고 합니다. 참 끔찍한 시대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버려진 아이는 어떻게 되는가? 이 갈대 상자가 이제 흘러가다가 막 강물이 이렇게 들어오고 해가지고 잠겨서 익사해서 죽거나 아니면은 그 나일강에 살고 있는 악어들의 밥이 된다 그럽니다. 참 너무 끔찍한 그런 겁니다. 이렇게 이제 모세가 죽음 앞에 다가갔는데 이 죽음의 위기에서 아무도 그를 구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의 엄마도 있고 아버지도 있고 누나도 있고 형 아론도 있었지만은 아무도 이 어린 아기를 구해줄 사람이 없었단 말입니다. 이게 얼마나 여러분 서글픈 일이고 슬픈 일입니까? 저희 어머니 산소가 예전에 김해에 있는 낙원묘지에 있었더랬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제 20년 연수를 채우고 가족들이 의논해서 그냥 개장을 해서 어머니 유고를 화장을 해서 이제 산소는 없어졌는데요. 저희 어머니 산소에 있을 때에 그 어머니 산소 옆에 무덤이 하나 있는데 그 무덤에 죽은 아이가 12살짜리 아이가 죽은 거예요. 그 비석에 보니까 몇 년도 죽었다는 것이 나와 있으니까 12살에 죽은 거예요. 여러분, 그 아이가 사고로 죽었는지 병으로 죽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은 겨우 12년 살다가 죽은 거예요. 거기에 자기 부모도 있고 누나도 있고 한데 아무도 그 죽어가는 그 아이를 살려줄 사람이 없는 겁니다. 부모가 있고 가족이 있었지만은 아무도 그 죽어가는 아이를 살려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인생입니다. 이게 인생입니다. 모세 역시 그의 부모가 있었지만은 그 죽어가는 아이를 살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모세처럼 물에 빠져 죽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에 빠져 죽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2000년 전에는 세례를 받을 때에 강가에 가서 실제로 사람을 물속에 풍덩 잠그고는 그리고 이렇게 세웁니다. 물속에 풍덩 잠그는 것은 이제 물속에 잠겨 죽었다, 그런 뜻입니다. 나는 이제 물속에 잠겨 죽었다, 그런 뜻입니다. 물론 세월이 지나면서 그렇게는 하지 않고 약식으로 물을 이렇게 머리에 뿌립니다만 역시 의미는 똑같습니다. 내가 물에 잠겨 죽었다, 그런 뜻입니다. 왜 사람들이 이렇게 죽어야 하는가? 본래 하나님이 아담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는 죽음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살도록 아담 하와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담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 열매를 따먹은 바람에 그 죄에 대한 벌로서 죽음이 온 겁니다. 너가 흙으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라. 그때부터 죽음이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음은 본래부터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라 죄 때문에 죽음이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찍 죽든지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 늙어서 죽든지 아무튼 모든 사람들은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열심히 운동을 하고 좋은 약을 먹어도 때가 되면은 죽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죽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죽기 위해서 태어났다. 내가 죽기 위해서 태어났다. 그만큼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 인생이 이렇게 해서 끝난다면 얼마나 허무하고 얼마나 절망적입니까? 내가 이제 죽으면 끝난다고 생각을 하면은 불신자들처럼 그야말로 내 마음대로 살고 내 하고 싶은 대로 살고 그냥 죄를 짓고 마약을 하고 쾌락을 즐기고 내 죽으면 이제 끝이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안에 온갖 것들을 하면서 내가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뭔가? 하나님이 우리를 죽음에서 살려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모세가 갈대 상자에 담겨서 나일강에 버려졌는데 어떻게 되는가? 죽었습니까? 살았습니까? 살았습니다. 아니, 어떻게 해서 살았는가? 그때 마침 나일강에 바로 왕의 딸 공주가 목욕하러 나왔다가 모세의 갈대 상자를 본 겁니다. 그 갈대 상자를 열어보니 거기 히브리 아이가 응애응애하고 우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아이를 죽이지 않고 살려준 겁니다. 여러분, 이 바로의 공주가 바로 왕이 히브리 아이가 태어나면 남자이면 죽이라 하는 이 명령을 알았겠습니까? 몰랐겠습니까? 알았겠죠. 자기 아버지가 명령한 건데 그걸 왜 몰랐겠습니까? 알았죠. 그런데 그 아이를 살려준 겁니다. 왜요? 이 바로의 딸은 바로 왕의 명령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왜요? 왕의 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왕의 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가 아무리 그런 명령을 내렸다 하더라도 자기는 아버지의 딸이기 때문에, 공주이기 때문에 그 명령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죽지 않고 살 수가 있었는데 오히려 나중에 모세는 그 후에 어떻게 되는가? 10절에 이렇게 보면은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어떤 사람이 되었습니까? 그의 아들이 되니라. 즉 왕자가 되었다. 왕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죽을 뻔했던 이 모세가 다시 살게 되었고 다시 살았을 뿐만 아니라 애굽 왕의 왕자가 되었다니, 여러분, 이런 기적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세상에 이런 기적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아이였는데 산 것만 해도 정말 다행인데 게다가 바로 왕의 왕자가 되었다니, 여러분, 이것보다 큰 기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기적을 누가 일으켰는가? 여러분, 이런 기적을 누가 일으켰다고 생각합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기적을 만들어 가신 겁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하루에도 200개, 300개의 갈대 상자들이 그 나일강에 둥둥 떠내려가는데 공주가 목욕을 뭐 그날만 했겠습니까? 목욕을 하러 자주 나왔을 텐데 나올 때마다 그 갈대 상자가 둥둥 떠내려가는 것을 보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유독 그날 모세가, 어린 아기 모세가 담겨져 있는 그 갈대 상자를 눈여겨보게 되었고, 그리고 아기 우는 소리를 보고 어떤 마음을 가졌는가 하면은 5절 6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가, 공주가 말합니다. 갈대 상자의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어떻게 여겼다 그랬습니까? 불쌍히 여겼다. 불쌍히 여겼다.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이 아이가 분명히 죽어야 할 히브리 사람의 아기인 걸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 아기를 보고 불쌍히 여겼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바로 왕의 공주에게 모세를 발견하게 하고 모세를 보는 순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 기적적으로 살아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모세를 누가 살려주신 겁니까? 하나님이 살려주신 겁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도 모세처럼 죽음의 나일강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를 기적적으로 살려주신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 스스로는 죽음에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마치 아기 모세가 나일강에서 스스로 살아날 수 없는 것 같이 우리 역시 죽음의 나일강에서 스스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재능이 뛰어나도 우리 스스로는 우리가 죽음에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누군가가 우리를 살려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를 죽음의 강에서 다시 살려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날 낳아주신 부모도 나를 죽음에서 구해줄 수 없었습니다. 우리 자녀도 부모인 나를 죽음에서 구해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죽음에서 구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죽지 않고 기적적으로 살 수 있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 주셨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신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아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왜 중요한가? 우리가 살면서 때로는 죽음의 위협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죽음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항상 우리 가까이 있습니다. 병원에서 암이라고 선고를 받을 때에 아, 이제 죽음이 내 가까이 왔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은 굉장한 두려움이 생깁니다. 하늘이 노랗게 보이고 밥맛도 없고 잠도 오지 않고 마음이 얼마나 절망적인지 모릅니다. 병원에서 암 선고를 받으신 분들은 이런 기분 느껴보실 겁니다. 아, 이제 내 차례구나. 죽음이 내 가까이 왔구나. 비행기를 타보신 분은 비행기가 갑자기 난기류를 만나서 막 요동치고 비행기가 갑자기 막 밑으로 푹푹 꺼지고 하면은 누구라도 이야, 이렇게 죽는 거구나. 머리끝이 그냥 삐삐 서고 신자든 불신자든 그런 상황이면은 다 죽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야, 이래가 죽는 거구나. 나이가 들면서 막 숨이 가쁘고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갑자기 막 계단 올라가면 막 숨이 가쁘고 갑자기 막 어지럽고 힘이 없고 그러면은 무엇을 생각하게 됩니까? 죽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제 내가 죽을 때가 되었구나. 죽을 때가 되었구나. 그럴 때에 마음에 두려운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사람은 신자나 불신자나 관계없이 한 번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한 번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 날이 오는 겁니다. 그런데 죽음을 생각하면은 참 두려운 생각이 듭니다. 신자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죽는다고 생각하면은 참 두려운 생각이 듭니다. 겁이 납니다. 겁이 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비록 죄로 인해서 육신의 죽음을 맞이하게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를 다시 죽음에서 살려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죽는 그 순간 우리가 다시 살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을 보내셔서 죽음의 자리에서 다시 일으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의 두려움 앞에서도 마음의 평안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랬습니다. 누구든지 이 죽음의 길을 피할 수 없지만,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마음의 평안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역시 제가 목사다 보니까 죽은 사람들 임종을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의 얼굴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 뭔가 하면은 얼굴이 참 평화롭다는 겁니다. 마치 자는 것 같아요. 지금에도 깨우면은 눈 뜨고 일어날 정도로 얼굴이 아주 참 평화로운 겁니다. 저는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했는가 하면은 죽음의 그 직전 예수님이 손을 잡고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죽어도 산다는 그 말씀을 믿기 때문에 죽음의 그 순간 마음이 평안해지는 겁니다. 마음이 평안하니까 얼굴에 그것이 아주 평화롭게 나타나는 겁니다. 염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주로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목사님, 교회 다니는 분들의 얼굴을 보면은 참 평화롭다는 겁니다. 왜요? 죽어도 산다는 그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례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나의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다시 죽음에서 살려주신 것이, 그게 바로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아무도 이 죽음에서 구해줄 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죽음의 나일강에서 우리를 건져 주셨습니다. 그리고 천국에서의 영생의 복락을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이 은혜를 받은 우리들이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이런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죽어도 산다는, 죽어도 산다는 이 부활의 신앙을 갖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